전능하신 하나님, 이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걱정과 바쁜 일상에서 떠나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며 사람들의 평가를 내려놓고 이 마음속 혼란스러운 생각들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고요함을 찾습니다. 제 삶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영광이 제게 임하여 세상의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보이게 하소서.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음을 더욱 깊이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함을 선명하게 보여주시어 제 자신의 성취에 대한 교만을 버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원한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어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않게 하소서. 땅과 사람이 사라질지라도 태양과 우주가 사라질지라도 오직 하나님이 남아 계시고 모든 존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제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제 머리카락까지도 세셨음을 믿기에 평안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제 뜻을 하나님께 드리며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참된 의와 정직함을 발견하게 하소서. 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보다 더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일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 마음속 열정은 오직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을 반영한 작은 그림자일 뿐임을 깨닫습니다. 오 하나님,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